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올해 3년차 들어가는 하동수라고 합니다.
저는 그 용인센터에서 쭉 했었고요. 그 1년 6개월 정도 지금 된 것 같아요, 경력이. 많이 하지는 않았는데, 신캠프 쪽에서 생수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. 김경호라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 그럼 저도 같은
네네.
네.
괜찮습니다. <laughs> 진실된 얘기라 없어도 상관이 없어요.
없어요. 네.
시작하실 때 이제 두 분께서도 어떻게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셨는지,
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직장을 다녔는데 매일 야근에 뭐 이런 것들에 좀 많이 피로도 하고 그 스트레스도 많이 누적돼 있다가 이제 현장 일을 좀 알아보자 하다가 우연히 알게 되었고요. 기존에 했던 일의 그 급여도 비슷한 것 같아서 이렇게 선택하게 됐어요.
그 전에 어떤
이제 그때도 뭐 이제 사무직이었었고요. 그냥 현장, 그 건설 현장 쪽에 있었어요.
좀 높은 편이셨어요?
아, 지금 나이가 있어서 연차가 높으니까
결정을 하실 때 가족분들이랑 이제 상의를 좀 해보셨을 텐데 걱정하진 않으셨어요?
어, 많이 말렸죠. 많이 말렸죠.
많이 말렸어요.
운전에 무거운 거에 적은 양부터 조금씩 해보겠다 해서 그렇게 했는데 처음에는 좀 힘들었는데 지금은 괜찮네요.
그래서 하실만 하세요?
예, 스트레스도 없고 내 혼자 자유롭게 아무도 신경 안 쓰고 그렇게 괜찮아요.
이쪽 일을 생각하시는 분들의 거의 이제 과반수가 그런 이제 직장 생활 하셨던 분들은 사람 응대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게 굉장히 좋은 장점으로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
네.
저는 이제 생산직 다니고 있었는데, 생산직은 아무래도 잔업이랑 특근을 해야 돈이 됐었는데, 이제 나라 정책 따라서 이제 그런 게 없어지다 보니까 월급이 너무 확 줄게 돼갖고 알아보다가 이제 생수 쪽이 좀 힘들더라도 월급이 좀 세다고 이렇게 알게 돼갖고 알아보다가 있고 그랬어요.
저희가 이제 전국 센터를 통합해서 이제 채용을 하다 보니까 군데군데 이제 많으시긴 하시더라고요. 물량은 처음 하실 때하고 지금하고 어느 정도 좀 차이가 있을까요?
처음 했을 때 저는 한 2배 가져갔는데.
두 배요?
네.
두 배면은 양 얼마나?
처음에 그냥 하루 기준 물량으로 했을 때 150개에서 180개 언저리 가져갔는데 지금은 한 300회 정도 평균 가져가는 거예요. 아, 처음에는 그렇게 해야 되고요. 적응하기 전까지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적응을 2, 3일에 하는 사람도 있고 뭐 일주일 만에 적응을 하는 사람이 있고 저 같은 경우는 한 달 걸렸는데 한 달 정도는 150개, 180개 뭐 이렇게만 가져갔어요.
사무직 하시다가 이렇게 전향을 하셨는데 처음 시작하고 그때 좀 기억을 되살려 보자면 적응할 때 뭐가 제일 힘드셨어요?
네, 네, 네. 적응할 때요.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나는 거.
<laughs> 새벽 일찍 일어나시는 거.
네. 생활 이제 그 패턴이 바뀌다 보니까 어떻게 하지? 그 자는 시간, 야근이 많으니까 늦게 자잖아요. 늦게 잤는데 일찍 자야 되는 거 언제 자야 되지? 8시에 자야 되나? 요게 제일 고민인데 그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.
아, 생활 패턴.
예.
처음에는 그게 좀 힘드셨구나. 선생님께서는 처음에 여기 입사하실 때 물량을 어느 정도 받으셨어요?
좀 한 일주일 동안 좀 들쑥날쑥했던 것 같아요. 여름에 들어왔는데 뭐 150개 입한 날도 있었고 200개 한 날도 있었고 좀 왔다 갔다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적응하라고 좀.
지금은 몇 개 정도 하세요?
지금은 저도 한 300팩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10, 11, 12, 1 이 정도.
여름하고 이제 겨울이 이제 어떤 분들은 좀 꾸준하다, 평균적이다라고 해주시는 분들도 있으셨어요.
그러니까 개개인의 특성인 것 같아요.
센터의 특성이 좀 다를까요? 아, 개인의
네. 이제 하루하루는 차이가 꽤 안 느껴질 수도 있긴 한데 한 달로 보면은 차이가 좀 크긴 한 것 같아요. 한 달로 치면은 그래도 1000팩 이상 날 때도 있어갖고요. 그럼 급여 차이에서도 100만 원이 넘게 나기 때문에
특성.
힘들어하시는 분들은 여름 때도 많이 못 하셔갖고 200개 뭐 이렇게 하시다 보면 월급이 많지 않잖아요.
그렇죠.
근데 겨울 되면 이제 더 몸이 움츠러들고 힘들기 때문에 더 못 하는데 이제 월급이 더 줄어들게 되니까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.
음, 맞아요.